찍어야지. 아, 4시 37분.
4시 3.
이 회변항에 모여서 지금 쭈갑 낚시를 가려고 합니다.
고기 없단다.
고기 없으면 안 되는데.
고기 없이 뭐야?
자, 우리 쭈낚 전문가 최 선생 우리 인터뷰 한번 합시다.
아, 뭘 해?
<laughs> 어? 생활 전문가.
이게 너무 잠기면 다리랑 끊어진다고.
아, 너무 잠겼다. 너무 풀려 있었어.
아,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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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어요.
더블 한번 가야 되는데. 아,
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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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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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우씨, 물 나한테 쏘지 마. 이거 걸렸나? 아씨, 걸렸나?
맞네.
아니야, 줄 걸렸을 수도 있어.
아니야, 아까
오, 진짜 갑이네? 우후! 우후! 뭐 왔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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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 거 같은데? 왔나요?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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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야,
주꾸미.
와, 뜨아, 빠지지 마라, 빠지지 마라, 빠지지 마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 앞에서 떨어졌어, 씨. 아, 씨, 미치겠는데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저희가 잡은 거보다 주신 게 더.
자, 오늘은 주꾸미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대충 이렇게 시원하니 주꾸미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맛을 한번 제가 볼게요. 일단 야채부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럼 이제 쭈꾸미를 한번 먹어봐야겠죠. 쭈꾸미는 요 머리부터 이렇게. 아, 이거 소주를 부르는 맛인데요. 일단은 좀 먹어볼게요. <laughs>
맛있을 때 이러더니 아직 입에 있어.
맛있대. 그래. 떼떼 안녕하세요. 떼떼예요. 안녕하세요. 저기 저기 바라보고 떼떼 안녕. <laughs> 안녕.
우살.